안녕하세요, 목행초등학교 친구들. 오늘은 필드형 경쟁 첫 번째 발야구형 게임 배워보겠습니다. 교과서 육십팔 쪽, 육십구 쪽에 해당합니다. 필드형 게임에는요, 대표적으로 다루는 게 치고 달리기, 그리고 차고 달리기, 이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치고 달리기는 그 방망이, 배트를 이용해서 공을 치고 달리는 야구가 있는데, 이 야구가 조금 어려워요. 어, 좀 제대로 하기가 준비가 많이 필요하고 도구가 많이 필요하고 어려워요. 그래서 야구를 좀 쉽게 즐기기 위한 뉴스포츠인 티볼을 초등학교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야구와 티볼의 차이는 규칙은 거의 동일한데, 그 야구는 투수가 공을 던지고 그 던진 공을 타격한 다음 이렇게 점수를 내는 게 야구고요. 티볼은 공을 이런 봉 위에 세워놓고 정, 정지해 있는 공을 때리는 것으로 공격을 시작하는 점이 다릅니다. 그리고 공이, 야구공은 딱딱해요. 무겁고 딱딱한데 티볼 공은 맞아도 부상이 없을 정도로 어, 안전하다고 해야 될까요? 가볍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구는 좀 성인용 스포츠로 좀 위험한 점이 좀 있고, 그 위험성을 좀 줄이는 게 티볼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쉽게 할 수, 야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티볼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차고 달리기는요, 도구가 필요 없어요. 방망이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로 하는 야구라고 해서 발야구라고 하는데 규칙은 거의 동일합니다. 어떻게 공을 치느냐 이 차이만 있다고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발야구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건이 되면 티볼까지 올라가 볼 건데, 규칙이 같기 때문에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어, 하나만 배우면 이 나머지를 배우는 것도 쉽습니다. 선생님은 초등학교 때부터 야구를 좀 좋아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여러 가지 운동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야구거든요. 근데 야구도 요새는 안 보는데 한 사, 오 년 전까지는 야구 되게 재밌게 열심히 많이 봤거든요. 선생님은 야구 규칙이 좀 익숙해요. 필드형 게임에 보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된 선이 있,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을 한다고 쳤을 때 펜으로 바꿔볼까? 포인터를 여기서 시작한다고 했을 때 여기 타자가 있어요. 타자가 있는데 여기 뭐 수비들이 있겠죠. 타자가 공을 치는데 여기가 첫 번째 목표점이 됩니다. 그 다음 여기가 두 번째 목표점이 되고요. 여기가 세 번째 목표점이 되고 여기가 최종, 최종 목표점이 됩니다. 이 순서대로 도는 건데요. 음, 하나하나의 기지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름을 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루라고 해서 일 루, 이 루, 삼 루, 여기는 홈이라고 부릅니다. 이 용어를 선생님이 게임 용어를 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익숙해져야 해요. 일 루, 이 루, 삼 루 홈이라고 하는데 이, 이 루에서 루로 이동할 때 그 아주 복잡한 상황들이 많이 나와요. 이 앞에 있는 선수와 부딪힌다거나 뭐 뛰어넘어간다거나 수비가 뭐 어떻게 수비가 있을 때 없을 때 뭐 앞에 주자가 있을 때 일, 이 루에 주자가 있을 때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복잡한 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상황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처음에 배울 때는 하나의 루만 가지고 홈과 하나의 루만 가지고 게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도착하면 점수를 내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래서 공을 치고 공이 먼저 여기 도착하면 타자 주자는 점수를 내지 못합니다. 아웃이 됩니다. 공을 치고 루에 타자가 먼저 달려서 루를 밟거나 손으로 찍거나 도착하게 되게 되면 점수를 일 점을 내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렇게 일 루에 먼저 도착하기 경쟁입니다. 간단하죠? 이러면 복잡한 상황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요. 어, 이렇게 해서 일 점에서 돌아오면은 이 점이 됩니다. 공을 먼저 쳤는데 타자가 치고 일 루를 밟고 돌아왔어요. 공보다 먼저. 그러면 이 점이 됩니다. 그냥 여기까지만 도착했어요. 근데 여기까지 돌아오다가 여기에 공이 먼저 도착해서 타자가 추가 점수를 못 냈어요. 그럼 일 점만 됩니다. 이렇게 어, 점점 점점 규칙이 확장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발야구를 배울 때는 이 공이 먼저 도착하느냐 사람이 먼저 도착하느냐 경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자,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공을 차고 달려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 공이 이 루에 최대한 늦게 도착해야 되겠고 나는 최대한 빨리 도착해야겠습니다. 맞죠? 그럼 빨리 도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빨리 뛰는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사람이 달리는 연습을 많이 해도 시간이 이렇게 많이 한 번에 많이 바뀌지 않아요. 그러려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빨리 달리는 걸로는 한계가 있으니까 공이 늦게 도착하도록 하기 위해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많은 전략들이 나옵니다.
수비가 받기 힘든 곳으로 공을 보내는 뭐 전략이 있고요. 또는 수비가 어, 받기 힘들게 공을 강하게 차는 전략도 있고, 있을 수 있고요. 뭐 그리고 상대방 중에서 수비가 이제 잘 못하거나 규칙을 잘 모르는 친구가 있으면 그쪽으로 공략하는 전략도 있는데, 수비하는 쪽에서도 그걸 다 고려를 해야 되죠. 공 수비를 잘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으면 좀 잘하는 친구가 그쪽까지 넓게 커버를 해주는 방법도 있고, 또 한 번에 공을 던지는 게 어려우면은 중간에서 공을 받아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중계해주는 전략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 전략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줘야 될 것, 우리가 처음에 발야구를 배울 때는 아주 단순화된 룰로 이렇게 공이 먼저 도착하느냐 사람이 먼저 도착하느냐 그것에서 시작한다는 것, 그 다음에 룰이 점점 점점 이제 시행을 할수록 확장되어 나중에는 룰가 두 개, 세 개 늘어날 수도 있다는 거, 요거는 나중 이야기라는 거예요. 많은 친구들이 규칙을 이해하게 될 때까지는 이렇게 단순화된 룰로 경기를 할 건데요. 필드형 게임에서 필요한 기능은요, 어, 기억해 두세요. 공을 잘 치는 방법, 잘 차는 방법이 필요하고요. 기능이 필요하고, 빨리 달리고 정확하게 달리는 것. 그러려면 판단을 잘해야겠죠. 어디까지 달리고 언제는 이제 그만 달려야 되는지 달리는 기능이 필요하고, 되돌아오기, 달리다가 어, 요거는 좀 확장된 룰에서 필요한데 내가 달리면 안 되는 상황일 때 다시 원래 룰로 복귀하는 이런 기능, 판단하는 기능도 필요합니다. 수비는요, 공이 필요한 곳, 내가 어디로 공을 던져야 되는지 판단하고 공을 잘 던지는 기능 필요하고, 던, 친구가 던진 공을 정확하게 받아내는 기능이 필요하고, 이게 어려우면 공을 들고 뭐 타자보다 빨리 달릴 수 있으면 달려서 찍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기능들이 필요합니다. 하나하나 연습해보고 게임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학습 과제입니다. 필드형 경쟁이란 무엇을 말하는지 육십팔 쪽에서 찾아서 밑줄 쳐봅시다. 밑줄만 치면 됩니다. 육십팔 쪽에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필드형 경쟁을 할 때 왜 책임감이 중요한지 생각을 해보시고 육십구 쪽 빈칸에 적어봅시다. 야구나 발야구를 할 때 개인 개인의 책임감이 왜 중요한지 생각해봅시다. 그리고 육십구 쪽 빈칸에 적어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